오늘 같은 날이 더 wanna keep it style.
아, 열이 엄청 받네.
선생님, 안 할 줄
이렇게 감쌀까? 내가 근데 왜냐면 여기 하면 손에 땀 나면 떨어져.
아, 그래?
응.
그쪽 말고.
좀 오버스럽긴 한데.
거의 무슨 이 정도면 골절 환자보다 심한 것 같은데.
근데 한번 할 때 제대로 하고 집 가서 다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병원을 가야 돼, 이 정도면. 어씨, 미쳐봐라. 여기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응.
여기?
응. 그거 밴드 이거 붙여라. 이건 잘 떼어질 것 같고. 손가락용.
아, 와, 대박.
그치?
아, 이게 손가락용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
어, 나도 몰라.
어, 지인데?
뭐 사게? 아, 이거 맛있겠다.
조개?
응.
봉골레 파스타 산다고?
아니, 조개가 없잖아, 근데. <clears throat> 어, 양송이 치즈 있는데? 어, 명란 생크림 여기 있다.
어, 맛있어 저거.
저 먹어, 그러면. 뭐가 그거야?
그 노브랜드에서 산 거였어. 저 수프랑 개맛있다 이거. 이거 개맛있어 진짜. 12,500원.
12,500원?
이거까지 2만원. 많이 안 썼네.
32,000원
오늘 쓴 것만 생각하면 오늘 쓸 것만.
기적의 논리법인데.
하루 만에 다 쓰는 게 아니야.
으아, 징그러.
너 목소리 들어갔어.
아이고.
아니, 괜찮아.
사진 찍는 줄 알았어.
일부러. 어, 맛있겠다. 이렇게 야, 갓살아 먹어도 돼?
이거 먹어봐봐.
나 먹는다?
응. 이따가 유튜브에 넣어줄게.
갑자기. 얘랑
얘 살아나간대?
어딜 가, 이 새끼. 들어와.
저 움직임이 언제쯤 멈춰?
안 멈출 먹을 때까지.
안 멈출걸? 먹을
다 먹을 때까지는.
너 이거 아예 안 먹어봤구나.
응, 참.
먹는다.
먹어요.
음!
맛있어? 고민이 아니라 나 뭔가 걱정인 게.
어, 뭐야? 씨, 뭐야 이게? 아, 하얀색으로 해놔가지고.
개웃겨.
뭔가 했네.
저는 머리를 잘랐어요.
아니, 그룹웨어도 안 들어가진다 그랬어, 아까.
인터넷 지금 안 되는 거, 아예 안.
아, 되는 것 같아.
학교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거 어디서 봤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그거, 그룹웨어.
이게 잘한 거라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BP는 60에서 50이고 PR은 80에서 160까지, RR은 24에서 60까지. 뭐 BT는 원래 정상 그거.
국시? 포기합니다.
그리고 <laughs> 씨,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그리고 열성경련 잘 치료만 잘하면 예후가 좋대. 그런 거 설명해줘야 돼.
진짜 공부 열심히 한다. 어머, 기특해.
너도 하라고. 너도 해야 된다고.
저는 지금 자소서를 쓰고 있거든요.
저기요, 간호사 씨.
그렁그렁거리는 소리 오른쪽 폐에서 크게 들렸습니다. 그랬더니 아까 차지는 양쪽 다 들린다던데?
언제?
그래서 난 그런 말 들은 적 없는데 냅다. 아, 근데 오른쪽 폐에서 더 크게 들렸습니다.
귀여워.
뭐야? 뭐 갑자기 뭐야? 왜 찍냐?
밀린 유튜브 잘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대요, 여러분.
아니 진짜 먹자랄로서 닭가슴살은 이겁니다.
먹자랄 먹자랄 건이가.
이거 맛있는데?
아, 얘도 맛있긴 한데 얘가 짱이야. 얘 진짜
그래요?
이거 승현픽,
얘 진짜
왜 이거 나 진짜 맛있어.
건이픽.
이거 진짜 촉촉해.
얘도 진짜 촉촉해.
얘도 진짜 촉촉해. 얘
얘 진짜 촉촉해.
알아.
내가 이거 먹어봤거든?
얘 수비드야.
저는 이걸 샀어요.
못 따라와 너. 너 이거 못 따라와. 내가 먹어봤거든?
진짜 맛있어.
그래서 뭐 먹었지? 나 뭐 하나도 먹고 가고 싶은데. 어?
뭐 하나?
마요김치? 칼로리가 몇이니?
GS 앞광고.
그 말, 그거 먹을까?
응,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존맛해.
음.
이거라도 먹고 갈까?
저게 내가 맛있겠다.
니 먹어. 나 먹어.
아, 네.
괜찮아? 이거 가져가라.
어, 따뜻해. 아.
봤나? 어, 따뜻하다.
어, 이거 그거다.
내가 말한 베이크.
아까 뭐 뭐라 했지? 아, 그래.
자리 갖다 놔.
네.
갔다 와.
우와.
미쳤다. 이거 승현pick, 건희pick. 건희pick.
왜 저래? 최대한 끝까지. 야, 옥수수 하나까지 짜라.
아, 웃겨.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이고, 아이고.
개맛있겠다, 야.
야르.
야르. 그냥 네잎클로버 그 자체라는 거지.
생각보다 얘가 좀 밝은 느낌이라 얘하고 안 어울리더라고.
알고 싶. 왜?
먹어.
아, 먹었대? <laughs> 경계. 왜?
고양이냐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날 실망시키지 않아.
아.
뭘 아야?
치과냐고요.
자, 이렇게 됐어.
어?
이 상태에서 켈리를 살짝 풀어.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하면 곡반 위에다 놔야 돼. 그래서 이게 약간 이렇게 와 있어야 돼.
어, 그냥 이걸 이렇게 두면 안 돼?
그래, 그렇게 해.
어, 이렇게 하고.
어.
해서
풀어.
이
탄산수소 1 비율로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네. 해서 담가줍니다. 됐어, 정리 이제. 우진아, 자리 비켜줘. 네. 민경이 세팅하게.
멈추는 거.
민경아, 이제 가서.
나야 들기름.
야, 부산행.
진짜 저기 써있는 게 너무 싫어. 죽여버리고 싶어. 올려.
실습 맞아?
아닌 듯.
뭐야? 5분 라디오.
From 5 to 8 in the front. Passengers for the ITX
오늘은 그거 뭐지? 오늘은 그거 뭐였냐?
맞지, 맞지.
그거 자궁 떼는 거.
아, 절제술?
얼굴이 그 정도로 어리니까 나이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과해요. 사과해요, 나이한테!
제 소개가 상당히 길어져서 소개팅에 중요한 순서를 빼먹었네요.
죽는 거야.
아니 그래 실습하는데 술을 못 참는다니까.
그래, 이런 맛도 있어야지.
그래 제정신으로 안 된다니까 이게 지금? 말이 돼? 6시 반 출근이?
잘 보인다.
잘 보인다고?
응.
어두워졌는데?
그림자가 안 좋아서 잘 보여.
눈 오는 거 봐, 눈 오는 거.
그런 거 하나 구할 걸. 오리 만드는 거.
고양이 만들어준다며.
아, 맞다. 그거구나. 좋게 되지.
<laughs> 왜 포기하는데? 엥? 야, 눈사람이잖아! 맞췄네! 야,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다. 어, 찍을까?
똑같이 내가
이렇게도 찍고 이렇게도
맛이 다른가? 예쁘네. 이렇게도 찍자.
어, 이것도 예쁘다.
야, 이게 더 예쁜데? 야, 이게 더 예뻐.
위에서 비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이게 더 예쁘다. 야.
아니면 제가 후레쉬를
야, 더 기대하지 마.
야, 같이 뜯어.
아니, 그래, 같이 뜯어? 같이 뜯어. 아, 근데 되게 별건 아니고.
야, 이게 뭐가 별거 아니야.
약간 한 내가 내가 이거 3달 정도 계획했던 거거든?
이거부터 별거인
근데 맨날 돈이 없어서 실패했던.
별거 아니라면서 지금 기대치를 엄청 높이게.
근데 진짜 너무 별게 아니야.
봐봐. 되게 이쁘게 돼 있다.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거 같은데?
아, 원래 종강 갈 때 주고 싶었는데.
어, 사탕인데?
아니야.
사탕이었어. 이런 씨.
아니라고. 아니야.
알고 보니 그냥 사탕.
그냥 돈 없어서 3달 동안 준비한 사탕이겠냐.
우와, 야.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우와.
대박.
이게 뭐야, 팔찌야?
너무 좋아.
우와.
Thank you. 네, 너무 좋다.
야, 씨.
아, 너무 귀엽다.
야, 너무 귀엽다.
우와, 귀여워.
짜자잔. 야, 그냥 지가 맞추고 싶었네. 짜자잔, 이거 안 보이냐.
야, 하고 다녀야겠네. 야, 이거 빨리.
아, 귀엽다.
짜자잔.
이게 뭐가 이렇게 많아?
뭐 짜잔.
야. 오니기리 하나씩 먹을래? 야, 너무 좋아. 아니면 소고기 덮밥?
어, 그니까.
괜찮은데? 차라리 그냥.
어딨어, 근데 그게?
너
야, 자이식가인 개쩌는데.
야야야야. 아, 이게 추금이다? 오케이.
얌얌.
내 것도 해놨어?
당연하죠.
여기다 놔봐요.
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 내가 포장 다 하고.
어제 이거
아니,
일로 와요, 가이드님.
너 거는 없어?
저는 수빈이가 준 거 일할 때 들고 다녀요. 이거 간호사 그거. 그리고 준영이 거는 멍멍이. 걔 약간 동물 좋아하고 하니까.
나도 저는 찍어. 갑자기 친구가 뭐 하냐 그래가지고 밥 먹으러 왔다고 인증해야.
우와. 이거.
어.
아렌 축하합니다.
안 뜨거? 안 뜨거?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졸업 축하합니다. 선영이가 불어, 선영이가, 선영이가, 선영이가 불어야 이거.
졸업 축하해요.
보여주는.
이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읽어야 돼. 고생했어요. 어머. 그거를 확인을 하고 있길래 저희 자리가 하필 카운터 바로 앞에서.
아, 내가 그 사람인지 아닌지 보고 있었어.
나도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일부러 계속 막 말 걸었거든, 내가. 내가 계속 언니가 계속 막 얘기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설마 이번엔 아니겠지? 나랑 하고 왔으니까.
제가 운이 좋게 제가 딱 하려고 할 때 많은 사람 어떤 그 많은 사람들이 막 와서 자리 있나 없나 계속 왔다 갔다 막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그때 딱 마침 직원분이 딱 카운터 앞으로 오시길래 정말 죄송한데 이렇게 그래서
몰랐어.
와, 너 알았어?
아니요, 아까
죄송한데 빨리 저 빨리 결제해주세요.
그래. 몰랐지?
빨리 결제해주세요.
와.
직원분이 잠깐 나오고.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와.
우리가 이겼다. 예. 예.
우리가 이겼다.
아니 이거 후레쉬 왜 끄시는 거야? 영상 찍을 때.
후레쉬 안 꺼져?
아, 내가 그동안 킨 거였네.
그렇네.
아, 몰랐어.
몰랐어?
어.
오케이.
솔직히 아 이렇게 빨리 하고 싶은데. 벌써 멋있어.
오, 그니까.
아 이거 바퀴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뭐야? 와, 이게 유튜버. 얘거 아니야? 맞아.
이쪽이야.
어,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그거 그냥 오리지널. 아니, 저기요, 읽어보세요.
아, 그러네. <laughs> 야, 너 거는 뭐야?
저요? 아, 이거 너네들 매운지 아는지 보자.
너 식혜파야 뭐 다른 거야?
나 매실.
매실.
어제 그래서 매실 조금 먹어.
왜 난 그거 먹어?
언젠가 내 배사 될 때, 내 배사.
야, 이 새끼.
나 마음에 들어 진짜.
다행이다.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거 지금 당장
사로 해야겠어.
자, 필카로 찍은.
뭔지 알지? 아따 맘마? 여기서 마법의 주문. 도레미솔.
민수가 말아주는 이거 뭐였지? 스키야키?
스키야키.
어, 야, 미소라면 맛있더라. 근데 그랬더니 こんにちは。
자기소개 해줘.
어?
이름 말해줘.
아, 저는 아사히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진짜 유치원.
안녕.
안녕.
안녕.